스주라는 가게입니다. 손님은 여성 80% 정도, 분위기 좋네요. 저는 사시미 정식을 시켰습니다. 반찬이 하나같이 정갈하고 맛있었 는데 음이 미소양념 가지와 무가 일품 이네요. 오늘도 이키나리 스테이크에서 고기를 시켰습니다. 니쿠 마일리지 300g 적립했습니다. 지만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는데 12월 1일부터 실질적인 가격 인상을 했어요. 음 와일드 스테이크의 가격은 그대로인데 제가 좋아하는 샐러드 스프 밥이 별도로 빠졌습니다. 220엔 인상된 것과 마찬가지네요. 이번에는 맞춤 정장을 주문하러 긴자에 왔습니다. 간단히 치수를 쟀고요 역시 성인이라 작년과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あの、あの、 아. 살짝 고가의 이탈리아 원단을 추천해 주시네요 あの、 역시 재질이 짜르르한 게 고급집니다

16561 품번의 원단을 뭐, 선택했습니다. ,まあ 원단을 골랐으니 다음은 후트의 모양을 고릅니다. 저번에 산 것과 같은 표준형 제트크루즈 모델로 했습니다.

ちょっとこうライトブラウンキングかなりですねれに当てるいいんじゃないうんこの8番八番で分かりましたこちらが前回もこのちょっとこうしっかりしたこのちょっとこうポリエステルのものになるので少しこうザラっとしてマットな形でしっかりとした肌触りになります合うと思うんだよね合いますよ。相性いいです

あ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